안녕하세요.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SUV 판매 1등 차량입니다. 뉴 쏘렌토 2.2 4륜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. 이 차의 연식은 2014년형입니다. 최초 등록일은 2013년 10월에 했고요. 키로수는 16만 7천 킬로 됐습니다. 경유 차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신차 금액은 3,344만 원이고요. 오늘 판매 금액은 880만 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뉴 쏘렌토 2.2 디젤 모델입니다. 일단은 차가 깨끗하네요, 오늘. 예, 880만 원인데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. 4륜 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. 옵션도 좀 잘 되어 있고요. 키로수가 조금 많은 게 흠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. 앞에 삼박자 사고는 단순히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무사고는 맞는데 이제 완전 무사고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쏘렌토는 사실 SUV에서 판매 1등 차량입니다. 예, 지금 새 차를 신청하셔도 거의 1년 정도 걸릴 만큼 새 차도 굉장히 잘 나갑니다. 중고차에서는 이제 저희가 이제 매입을 해서 판매하는 기간이 가장 짧은 차량이기도 합니다. 그 이유는요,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첫 번째 디자인, 두 번째 공간, 세 번째 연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패밀리카의 압도적인 1위 차량입니다. 일단 외관 깨끗하고요. 휠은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크롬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타이어 트레 상태는 새 거네요. 한 7, 80% 남아 있고요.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습니다. 색상은 주색이고요. 전체적으로 깨끗한 바디를 가지고 있고 선루프는 없습니다. 일단은 뒤에도 굉장히 깨끗하고요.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짜자잔. 와, 공간은 뭐 너무 좋네요. 공간이 너무 좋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의자가 두 개가 숨겨져 있죠. 7인승 모델입니다. 폴딩하게 되면은 키가 한 175 되시는 분들도 충분히 여유롭고요. 그러니까 아이들은 사실 굉장히 좋아합니다. 이렇게 폴딩을 해놓고 조금만 뭐 밑에 이불을 깔아준다든지 이러면 애들이 굉장히 좋아하죠. 잘 놀고요. 너무 너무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. 깨끗합니다. 이 차는 10년 정도가 됐습니다. 아직 만으로 되지는 않았지만 횟수는 10년이 된 차량인데요. 굉장히 깨끗하고 880만 원입니다. 금액이. 믿기지 않으실 거예요. 굉장히 요즘에 경유 차량들이 다운되다 보니까 정말 저렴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깨끗합니다. 예, 뒤에 한번 타볼게요. 일단 쏘렌토의 뭐 가장 큰 장점은 일단 뭐 공간이죠. 뭐 어른들이 다섯이 타도 비좁지 않다라는 거, 이런 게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고요. 프레스티지다 보니까 일단 리어 커튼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사이드 에어백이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. 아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엔진문을 열었습니다. 일단 엔진 상태 좋습니다. 예, 진동 소음 많지 않고요. 예, 엔진도 굉장히 부드러운 편입니다. 제가 엔진 미션은 3개월 보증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싱글 터보 2.2 디젤 엔진을 탑재하였고요. 200마력에 44.5 토크, 파트타임 4륜 구동의 자동 6단 미션입니다. 복합 연비는 14km입니다. 이 차의 고질병이 이제 MDPS하고 에바까르거든요. 근데 이제 핸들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MDPS 한번 점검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
살짝살짝 소리가 나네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 양쪽 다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. 내비를 이렇게 좀 깨끗한 거로 바꿔 놓으셨네요. 예, 후방 카메라 볼까요? 예, 후방 카메라 깨끗합니다. 깨끗하게 잘 되어 있네요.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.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. 시운전 나가볼게요. 차 굉장히 잘 나갑니다. 예, 차는 굉장히 잘 나가는데 핸들에서 좀 유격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MDPS를 꼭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타이어가 아무래도 좋다 보면 하체에서 잡소리가 좀 잘 안 나요, 확실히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하체에 대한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 활대링크라든지 쇼바만 이상 없으면 괜찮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중고차 시장에서 제가 봤을 때는 꼭 해보셔야 될 게 이제 누유하고 시운전을 꼭 해보셔야 돼요. 그리고 이제 현대 기아들 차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핸들에서 유격이 좀 있거나 소리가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꼭 핸들도 좀 많이 좀 돌려보시고요. 그리고 이제 비포장도로도 좀 다녀보시는 게 좋습니다. 삐그덕 소리라든지 이런 소리 굉장히 좀 거슬릴 수 있거든요. 좋습니다. 아주 오, 잘 나가요. 변속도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MDPS하고 누유만 잘 확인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공간 너무 좋네요. 지금까지 저와 함께 뉴 쏘렌토 2.2 7인승 4륜 프레스티지 모델을 보셨는데요. 이 차량의 장점은 일단 880만 원이라는 금액입니다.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4륜 구동을 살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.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, 할부는 은행금리로 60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혹시 이 차가 마음에 안 들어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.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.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